10월 13일 챔피언스리그 항상 빠르고 정확한 토작가입니다. 본 영상은 초안, 프리뷰 영상입니다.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최종 조합픽은 선발, 결장자 확인한 뒤 최종 분석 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나폴리 그야말로 신바람 행보를 잇고 있는 세리에 A의 맹주. 올 시즌 공식 12경기에서 단 1패도 없이 10승 2무로 순항 중이다. 심지어 앞선 5경기에서만 무려 18골을 올리면서 맹위를 떨치고 있다. 그간 보여온 이들의 운영 특성상 밸런스가 흐트러질 법도 하나, 공, 수간 밸런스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 무엇보다 이들의 중원 구성에 흠집을 낼 만한 전력이었던 AC 밀란을 상대로도 견고한 수비 조직을 바탕으로 기어코 승점을 따냈었다. 좀처럼 흔들리지 않는 기세가 인상적이다. 오밀조밀한 기초 빌드업뿐만 아니라 코어 자원들의 직접적인 드리블 시도, 역습 한방 등 다양한 전개 채널이 있다는 점은 호조다. 참고로 핵심 오시멘의 복귀가 유력해진 점도 긍정적인 대목. 만약 출전하지 않더라도 라스파도, 크비차 등 양질의 대안들이 버티고 있다. 아약스 앞선 3차전에서 그야말로 기록적인 패배를 당했다. 가뜩이나 최근 4경기에서 승리가 없었던 터라 출혈은 더 컸다. UCL 일정과 리그 일정 간 병행 탓에 메인 스쿼드 운용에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 이제서야 키 플레이어들의 연쇄 이탈에 따른 후폭풍이 일고 있는 셈. 대부분의 실점 상황이 역습 헌납 상황에서 연출됐다. 측면 드리블러를 전혀 억제하지 못했고 반대 측면에서 침투하는 자원들을 대부분 놓쳤다. 더 큰 문제는 상대가 시도하는 우군 지역에서의 침투 시도를 전혀 억제하지 못한다는 점. 실제로 당시 나폴리는 무려 29회의 드리블을 시도했고 앙귀사, 크비차가 그 주인공들이었다. 물론 이번 4차전은 원정 일정이며 굳이 무리한 운영을 할 까닭은 없는 상황. 낮은 위치에서 소모 지향적인 운영 플랜을 꺼낼 공산이 큰데 이러한 환경에서는 대량 실점은 면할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아약스가 이전 3차전만큼이나 호전적인 기세로 본 일정에 달려들 것 같진 않다. 그렇다고 작정한 수비 전략과는 분명 거리가 먼 전력. 특히나 올 시즌 나폴리는 자국 리그에서도 수비 지향적인 전력들을 분쇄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다. 간판 일선의 부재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겠으나 워낙 공격 채널이 다양하다. 근소한 차 리드를 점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이다. 추천 배팅 나폴리 승 3.5 오버, 양팀 득점.
AT 마드리드 그리즈만의 완전 이적이 확정됐지만 팀 분위기 자체가 최고조는 결코 아니다. 무엇보다 홈에서 주도적인 운영 플랜을 기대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다. 박스 장악 능력이 다소 떨어지는 일선 구성, 그리고 이를 보좌하기 위해 좌, 우 윙백과 코어 옵션들이 높은 지점까지 산개해야 하는 모양새다. 후술하겠으나 클럽 브뤼헤의 역습 전개 속도는 예상외로 기민하며 AT 마드리드의 수비 전환 속도는 이번 일정 역시도 문제가 많다. 실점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 내세울 수 있는 라인업은 3차전과 유사하다. 몰리나와 카라스코가 좌우 윙백으로 배치된 5-3-2 시스템이 유력하고 사비치와 히메네즈를 축으로 back three 라인업이 가동될 공산이 크다. 펠릭스의 몸 상태는 여전히 100%가 아닌 가운데 코레아와 그리즈만이 최전방 투톱으로 가동될 가능성이 있겠다. 참고로 레길론, 요렌테, 펠리페 등의 수비 라인의 부재는 아쉽지만 치명적인 타격은 아닐 것. 득점력 부재도 한몫한다. 결국 이선 코케, 몰리나 등의 직접적인 전개가 불가피한데 침투에 능한 클럽 브뤼헤에게는 아주 이상적인 공략 환경이 될 소지가 있겠다. 클럽 브뤼헤 앞선 3차전에서 그야말로 완벽한 승리를 따냈다. 슈팅 수 7-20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정교한 역습 전략을 발휘했고 무엇보다 바나켄과 수비 라인을 축으로 한 코어 싸움에서 뒤지지 않았다. 이번 일정이 원정 4차전이긴 하나 무리한 수비 전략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비교적 낮은 궁극적인 이유이기도 하다. 실제로 이전 일정에서도 오도이, 실라, 바나켄, 오네디테 등 중심축들의 볼터치는 AT 마드리드의 그것을 훨씬 상회했다. 실질적인 볼 점유 상황에서 누수가 없었던 이유이기도 하다. 무리한 운영을 할 이유는 적지만 느슨한 템포 속에서 90분을 안전하게 소모할 가능성이 높겠다. 또한 공격 듀오 후틀가와 소아가 이전 리그 일정에서 완벽하게 배제되면서 체력적 여유를 마련했다. AT 마드리드를 상대로 쏠쏠한 역습 성과를 기대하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 코멘트 AT 마드리드가 주도할 수 있는 환경은 결코 아니다. 클럽 브뤼헤 역시 원정에서 딱히 무리한 운영 플랜을 펼쳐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공통적으로 대량 득점과 잘 어울리는 클럽은 아니며 우세 전력으로 꼽는 AT 마드리드는 여전히 일선 득점력에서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는 중이다. 추천 배팅 AT 마드리드 승 2.5 언더, 양팀 득점 실패.
레인저스 이전 리그 일정 세인트미 렌 4-0 대승이 인상적이었으나 주축 전력들을 대부분 소진해버렸다. 반 브롱크호스트 감독은 앞선 인터뷰에서 우리가 이 대회에서 유효하기 위해서는 방침을 바꾸어야 한다 고 언급했을 정도. 상황에 따라 뉴페이스 기용까지도 불사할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고 소극적인 운영 방침을 언급했던 것은 아니었다. 더 높은 위험 부담, 용감함 등이 강조된 것으로 미루어 볼 때 필시 전방 압박 전략을 고려하겠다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겠다. 다만 앞서 치른 UCL 플레이오프 무대에서도 지나칠 정도의 전방 압박이 화를 부른 케이스가 더러 있었다. 실제로 앞선 13실점 중 무려 7실점이 60분 이후의 실점이기도 했다. 리버풀의 배후 공간 대응 매뉴얼이 꽤 잘 갖춰진 편이라는 점도 이들에겐 악재, 무엇보다 측면, 전개 역량에 대한 대응 방식이 미흡한 점은 치명적인 약점. 살라, 아놀트, 디아스 등으로부터 수차례 문제 장면을 헌납했다. 리버풀 아스날을 상대로 3-2 분패, 3경기 무패 행진은 아쉽게 종료됐다. 현 스쿼드 특성상 많은 주력 옵션들에게 휴식을 부여할 수는 없는 상황. 어쩌면 레인저스의 플랜 A에 비해 그 신선도는 떨어질 가능성도 있겠다. 클롭 감독은 이전 3차전에 앞서 4명의 공격수를 전진 배치하겠다는 뜻을 밝혔는데 실제로 가동했다. 사실상 4-2-4와 같은 포맷이었는데 이 방식을 통해 레인저스의 배후 공간을 구석구석 헤집었다. 조타와 누네스가 보다 PK 박스 인근에서 많은 기회를 보장받았는데 대개 이러한 구성 속에서 부지런한 1차 압박 전략을 쏟아냈다. 적어도 현 레인저스의 후방 구성원들이 이들의 1차 압박을 후를 털어낼 만한 조직은 아닐 것. 최소한의 득점 가능성은 열려있겠다. 악재는 있다. 디아즈의 출격은 불가하다. 무릎 부상이 문제다. 12월까지 출전이 불가한 상황. 측면 활로를 열 천병이 부족하다는 점은 두고두고 아쉬운 대목이 될 수 있겠다. 여기에 우측 활로 아놀트 역시도 발목 상태가 썩 좋지 않다. 출전하더라도 100% 폼은 아닐 것. 참고로 이들은 본 일정을 치른 후 맨시티와의 홈 일정을 치르게 된다. 본 일정보다 더 중요도가 높은 리그 일정을 앞두고 있는 셈. 상황에 따라 이 일정에서 힘을 뺄 여지도 있겠다. 코멘트 본 4차전을 앞두고 레인저스의 반 브롱크호스트 감독은 강력한 1차 압박 전략을 이미 시사했다. 리버풀 역시 1차 압박과 왕성한 활동량, 빠른 공, 수 전환을 바탕으로 진흙탕 양상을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은 갖추었다. 진흙탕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은 상당해 보인다. 우세 전력 리버풀의 경우 이번 일정에서 100% 총력을 다할 수 없는 상황이다. 리드를 점하겠으나 확실히 갭을 벌리지는 못할 공산이 크다. 추천 배팅 리버풀 승 3.5 오버, 양팀 득점.
레버쿠젠 알론소 감독 부임 후 다소 껄끄러울 수 있는 샬케를 상대로 4-0 완승을 거머쥐었다. 흥미로운 셋에서 4-3 시스템 하에 프림퐁, 디아비 등 측면 자원들이 날개를 달았다. 물론 이번 일정에서는 프림퐁, 안드리를 활용할 수 없다. 이전 일정에서의 시스템을 재활용할 수 없는 환경, 즉 또다시 새 판이 필요한 상황인 셈. 큰 틀에서 절대적 안정감을 중시하는 레버쿠젠의 운영 방침은 여전히 유효했다. 다만 센터백뿐만 아니라 좌우 측면 풀백, 측면 윙 옵션들에게도 적극적인 볼터치와 기초 빌드업에서의 개입을 요구하는 모습이 잦았다. 주도권을 움켜쥐고 핸들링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적어도 템포 싸움에서 열세 포지션에 그치지는 않을 것. 다만 한계는 명확하다. 포르투 앞선 홈 3차전에서는 2-0 완승을 거머쥐었다. 다크호스로 급부상한 클럽 브뤼헤의 승점 6점이 뒤처진 가운데 어찌됐든 원정에서는 최소한의 승점을 목표로 안전하게 90분을 소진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공산이 크다. 역시나 대량 득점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은 결코 아니다. 타레미, 에바닐손, 타레미 등 걸출한 일선 자원들이 버티고는 있으나 모두 홀로 빛을 발할 만한 전력들은 아니다. 무엇보다 투톱 구성으로서의 합은 낙제점에 그칠 정도. 실제로 언급한 두 옵션 모두 이전 3차전에서는 도합 64회의 볼터치 중 단 7회의 볼터치만을 상대의 PK 박스 안에서 시도했을 뿐이다. 그나마 왕성한 활동 반경을 어필하는 유리베, 좌우를 가리지 않는 아퀴뇨 정도의 영향력이 판도에 영향을 줄 순 있겠으나 개선된 레버쿠젠의 코어 조직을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도 있다. 참고로 에바닐손, 핵심 좌 풀백 웬델이 훈련장 내 경미한 부상 이슈로 출전 가능성을 낮췄지만 이전 일정에서 모습을 드러내면서 출전 가능성을 높였다. 단 100%의 몸 상태는 아닐 것. 코멘트 레버쿠젠의 신임 감독 알론소 휘하 3에서 4선의 조직에 큰 변화 기류가 감지되고 있다. 포르투가 볼 점유에 딱히 관심이 없다는 점, 특히나 원정 일정에서는 철저한 선수비, 후역습 위주로 방향성을 설정한다는 점이 레버쿠젠에게는 긍정 요인으로 보인다. 근소한 차 홈승을 노려봐도 좋을 것. 무엇보다 배당 효율이 너무 좋다. 추천 배팅 레버쿠젠 승 2.5 오버. 바르셀로나 현지에서도 근래 경기력에 대한 의문 부호를 떨궈내지 못하고 있다. 실제로 최근 5경기에서는 엘체와의 격돌을 제외한다면 죄다 1골차 승리 또는 패배였다. 압도적 우위를 발산했던 전례가 많지 않았다는 점은 참작해야 할 요소.
이전 3차전 맞대결에서도 졸전 끝에 패전이기도 했다. 무엇보다 레반도프스키의 존재가 UCL 레벨에서 딱히 유효하지 않은 점이 문제. 그간 다채로운 공격 전개 채널이 바르셀로나 최대 장점이었으나 레반도프스키 합류 후부터는 대부분의 볼 공급이 그에게 향하는 상황, 다소 뻔한 패턴 속에서 영리한 수비 지능을 갖춘 전력들이 쉽사리 수비 상황에서 예단에 성공하는 중. 가뜩이나 레반도프스키의 개인 컨디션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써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다. 이전 셀타와의 격돌에서도 레반도프스키는 단 27회의 볼터치, PK 박스 내에서는 단 4회의 존재감만을 발휘했을 뿐이다. 뎀벨레 역시 근래 부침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야 할 것. 당장 본 일정을 치른 후 레알 마드리드로의 원정 나이나를 치러야 한다는 점도 문제. 승점 0점 차 살얼음판 레이스가 이어지고 있다. 물론 이 일정의 중요도가 훨씬 크지만 인터밀란에 비해 고려해야 할 경우의 수가 많다는 점 그 자체로도 큰 변수가 될 만하다. 인터밀란 바르셀로나전 승리 이후 분위기는 크게 개선됐다. 다만 역시나 바르셀로나를 상대로는 점유율적 우세를 취하기 쉽지 않았다. 빠르게 방향을 바꾸어 롱볼 위주의 전개 방식을 취했는데 적어도 상대의 배후 공간을 교란하는 데는 주효했다. 인자기 감독이 후반 12분경 교체 카드로 꺼내 든 제코 카드는 꽤나 효력이 있었는데 이번 일정에서는 이미 선발 1옵션으로 낙점을 받기도 했다. 참고로 선발 출격이 확정적인 제코는 바이에른 뮌헨의 러브콜까지 받을 정도로 노익장을 과시 중이기도 하다. 수비 라인의 균열이 간 바르셀로나의 배후 공간에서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을 것. 다만 지나치게 활동량과 적극성을 중시했던 운영 방침 특성상 후반 중반 이후의 페이스 저하는 막을 길이 없었다. 아무래도 원정 일정에서는 더 극심한 문제를 초래할 순 있겠다. 코멘트 바르셀로나는 철저한 지공 네트워크로 무장하고 나설 가능성이 높다. 인터밀란은 이에 반응하는 수동적인 역습 체계로 높이 싸움에 나설 공산이 크다. 그림은 인터밀란이 훨씬 자연스럽다. 가뜩이나 바르셀로나의 수비 조직은 결장 이슈가 많다. 후방 악재를 제대로 극복하지 못할 공산이 크다. 가뜩이나 바르셀로나의 1에서 2선 조직 역시 최상의 페이스가 아니기도 하다. 언더 접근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옳겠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언더. 플젠 UCL 무대에서는 그저 승점 자판기에 불과하다. 이전 3차전에서 만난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할 때다. 바이에른 뮌헨이 이들의 우군 지역에서 무려 89회의 패스를 시도할 때 이들은 단 17회의 패스 기회만을 쥐었을 뿐이다. 그나마 모스케라, 코피치 정도가 저돌성을 보였으나 개인 전술로는 명확한 한계가 노출됐다. 득점원은 존재하나 상대의 수비망을 뚫어낼 만한 경쟁력은 전혀 갖추지 못했다.
문제는 측면에서도 발견됐다. 하벨, 홀리크 등 체코를 대표할 수 있을 만한 중심 옵션들이 문제였다. 수비 역량뿐만 아니라 속도전에 능한 측면 옵션들이 나름 대응할 것으로 전망했으나 전혀 제동을 걸지 못했다. 자국 리그에서도 선제 실점 이후 후속 실점까지의 도달 시간이 꽤 짧은 축에 속하는 편인데 이는 20, 21, 21, 22 시즌 등 고질적인 문제로 지목되어 왔다. 무더기 실점의 가능성은 농후해 보인다. 설상가상으로 본 일정에서도 중심축 중 하나로 꼽는 부하는 나설 수 없겠다. 은디아에 클라바치가 겪게 될 부하는 상당할 수밖에 없겠다. 최소 2실점 이상은 내어줄 수밖에 없는 구성이다. 바이에른 뮌헨 선발로 나설 톱 자리에는 모팅이 낙점될 공산이 크다. 영향력이 뛰어나진 않으나 적어도 마네, 그나브리, 사네 등의 영향력을 극대화하기 좋은 포석이다. 다소 단순한 수비 패턴을 가진 플젠을 공략하기에는 최적의 구성이기도 하다. 적어도 세 옵션 모두 나겔스만 감독이 직접 출전을 언급했을 정도로 선발 출전에 대한 구상은 확실한 편. 아래 언급하겠으나 무시알라의 낙마로 인해 사실상 선택지가 많지 않기도 하다. 참고로 애지중지 경험치를 주입 중인 무시알라의 경우 코로나 문제로 출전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전 대어 클라시커에서 타박상을 입은 데이비스 역시 출전이 어려울 공산이 크다. 데 리흐트의 내전근 부상은 생각보다 깊다. 역시나 출전이 어려울 것. 특히나 수비 조직에서의 출혈이 상당하다. 다만 본 일정이 부담될 정도는 아닐 것. 총 전력의 약 80% 내외의 대응이 가능하겠으며 적어도 1에서 2선 구성에서만큼은 큰 출혈이 없겠다. 대량 득점에 문제가 없을 전망. 코멘트 근래 플젠은 선제 실점 이후 전혀 흐름을 잡지 못하고 있다. 가뜩이나 바이에른 뮌헨처럼 템포 싸움에 능한 전력을 상대로도 정신없이 맹폭 상황에 놓이게 될 공산이 크다. 바이에른 뮌헨의 배후 수비 라인 역시 누수가 많다는 점을 고려할 때 실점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말아야 한다. 여러모로 오버 가능성이 높겠다. 추천 배팅 바이에른 뮌헨 승 3.5 오버, 양팀 득점. 토트넘 브라이튼과의 까다로운 원정 승부에서 0에서 1 신승을 취했다. 나름대로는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다고 봐도 좋다. 사실 클루셉스키의 부재로 택할 수 있는 전략적 보강이 다양하진 않다. 페리시치, 손흥민, 케인, 히샤를리송, 로얄 정도가 측면과 최전방에 포진될 공산이 크다. 전략적인 측면에서 최대 마찰 지점으로 꼽는 중원에서 압도적 우위를 거머쥘 수 있느냐가 관건. 근래 벤탄쿠르나 호이비에르 등 코어 옵션들의 결속력 자체는 큰 문제가 없었다. 다만 문제는 있다. 내려앉는 상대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이들의 코어 조직이 커버해야 할 범위는 꽤 클 수밖에 없다.
주도적으로 점유율을 틀어쥐는 형국에서 좀처럼 운영 효율을 드높이지는 못했었다. 산체스와 로얄 등 우측 수비 라인업에서 언제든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1.5배의 정배당과는 분명 거리가 멀어 보이는 전력 상태다. 프랑크푸르트 4경기 연속 패전이 없었으나 이전 보훔 원정에서 3-0 완패를 당했다. 사실상 극단적 로테이션 가동 탓인 터라 패전에 큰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겠다. 최근 상승세를 두고 노장 하세베의 영향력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다. 다시 한번 하세베를 3백 라인의 구심점으로 두고 난 후부터 치른 4경기에서 단 1패 없이 선전 중이다. 근래 토트넘이 중원 장악 능력을 일부 상실한 점, 프랑크푸르트처럼 공, 수 전환이 빠른 전력들에게 약점을 보였다는 점 등을 고려할 때 이들이 원정에서 선전할 가능성을 절대 배제할 수 없다. 고민이 없진 않다. 일선 무아니가 이전 토트넘과의 3차전에서도 전혀 자리를 잡지 못했다. 결정력으로 승부를 보는 타입은 결코 아니나 적어도 연계 작업의 핵심 교두보로 쓰임새가 좋은 케이스. Squad depth는 토트넘보다도 얕고 가뜩이나 일선 선택지는 현저히 떨어진다. 대량 득점은 절대 기대할 수 없을 것. 그나마 꼽는 긍정 요소라면 역시나 수비 밸런스. 절대 무게 축을 높이고 들지 않으려 할 공산이 크다. 글라스너 감독 역시도 모험성과는 분명 거리가 먼 케이스이기도 하다. 코멘트 콘테 감독은 본 일정을 앞두고 셋에서 5-2 시스템에서 셋에서 4-3 시스템으로의 변경을 언급했다. 프랑크푸르트의 back three 조직을 상대로 1-1 압박 매치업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심산. 다만 이 전략은 무게 중심의 급격한 이동을 초래하며 역습 전개에 능한 프랑크푸르트에게는 이상적인 환경으로 제공될 소지가 있다. 가뜩이나 프랑크푸르트의 수비 조직은 발밑 능력이 좋고 볼 줄기도 괜찮은 편이다. 토트넘의 맞춤형 전략이 자충수가 될 소지가 있겠다. 추천 배팅 토트넘 승 2.5오버 양팀 득점. 스포르팅 이번 시즌이 타 시즌 대비 자국 리그에서의 부담은 꽤 큰 편. 다만 앞선 나인할에서 예상보다 빠르게 터진 선제 득점 탓에 스쿼드를 보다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었다. 건강 상태가 나빴던 영권 센터백 이나시오를 점검할 수 있었고 의문 부호가 제기됐던 트링캉의 몸 상태에 문제가 없다는 점도 확실히 확인됐다. 이전 3차전 맞대결에서 대부분의 문제는 측 후방 대응에 있었다. 상대가 PK 박스 양 측면 모서리에서 시도한 유효 패스만 해도 무려 34회에 이르렀고 이 중 28회의 패스가 성공됐다. 참고로 스포르팅은 같은 타입의 패스를 상대 진영에서 단 11회만 시도했을 뿐이다.
상대의 측면 좌측 풀백과 아리트를 전혀 제어하지 못했다는 점은 두고두고 문제가 될 만한 사안이다. 설상가상으로 주전 골키퍼 아단이 징계로 나설 수 없고 주력 우 풀백으로 꼽는 네투나 포로 역시 출전이 어렵다. 생주스테, S 가이오 간 합이 최적이 아닌 상황에서 마르세유의 측면 옵션들을 틀어막을 수 있을지는 의문. 홈에서의 적절한 대응은 기대하지 말아야 할 것. 마르세유 이전 18위 아작시오와의 홈승부에서는 불의의 일격을 맞은 상황. 다만 일정 수준 이상의 로테이션이 가동된 점을 고려할 때 심각하게 고려해야 할 이슈는 아닐 것. 상술한 대로 측면 전개 메커니즘이 탁월하다. 타바레스의 경우 이전 3차전에서 우군 지역 내 터치보다 상대 지역 내 터치가 훨씬 많았을 정도로 압도적 위용을 자랑했다. 또 다른 측면 파트너 클라우스 역시 이 부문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여기에 아리트는 기복이 다소 아쉽지만 현란한 개인 전술로 상대의 시선을 묶어 놓을 수 있는 첨병으로 기용될 수 있다. 스포르팅의 3에서 4선 밸런스를 흐트러뜨릴 수 있을 만한 조직으로 보인다. 다만 산체스, 겔송 등의 단기 페이스가 분명 아쉽고 그나마 조커 수아레스가 눈에 띄나 선전 표본이 현저히 적다. 대량 득점이 가능할 것 같진 않다. 코멘트 홈팀 스포르팅은 이미 조 1위에 올라있다. 굳이 무리한 운영으로 자충수를 둘 것 같진 않다. 철저히 마르세유의 운영 플랜에 대응하는 방향으로 설계할 공산이 크다. 득점 가능성이 높진 않으나 적어도 이전 3차전처럼 무더기 실점으로 갭을 키울 것 같진 않다. 추천 배팅 무승부 2.5 오버 양팀 득점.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선발 및 결장자 확인해서 최종 분석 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아이디 TV53 검색 후 연락 주시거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 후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10년 이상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익이 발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포츠분석 토작가.